구리시는 지난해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개방형 부시장 채용을 추진했습니다. 도시개발을 위해 외부에서 전문가를 영입하겠다는 계획이었는데요. 행정안전부에 이어 최근 법제처에서도 불가 판정을 내려 제동이 걸렸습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민선 팔 기 출범과 함께 구리시가 야심차게 추진했던 개방형 부시장직 도입이 결국 무산됐습니다. 백경현 시장은 구리시를 잘 아는 외부 전문가를 채용하길 원했습니다. 관례대로 경기도가 내려보내는 부시장 인사교류 방식을 거부하고 개방형 공모제로 부시장 인사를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나 행정안전부에 이어 법제처도 임기제 공무원을 뽑을 수 없다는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법제처는 지방자치법 제백이십삼 조 사 항에 따라 일반직 지방공무원으로 부시장을 임명해야 한다는 결과를 구리시에 통보했습니다. 인구 백만 명 이상 대도시에 한정해 부시장 두 명 가운데 한 명은 임기제 공무원을 채용할 수 있지만 구리시는 부시장을 한 명밖에 뽑을 수 없기 때문에 일반직 지방공무원을 반드시 채용해야 한다는 취지의 결정입니다. 당초 구리시는 행정안전부에도 유권 해석을 의뢰해 외부 인사를 채용하는 것은 불가하다는 통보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구리시는 개방형 임기제 부시장 채용을 중단하고 경기도 등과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중앙은 저희 의지지 경기도랑도 아직 대화가 안 된 거잖아요. 일단은 시장인 저희는 방침을 받아야 되니까 아직 그 상, 단계입니다, 지금.
백경현 시장은 구리시의회에서 도시개발 전문가를 부시장으로 영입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앞으로 구리시는 도시개발 전문가를 경기도에 요청하는 한편 적임자가 없을 경우에는 중앙부처까지 인사교류 폭을 넓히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부시장 인사 중단으로 반년 넘게 행정 공백이 생긴 만큼 일부에서 제기되는 불만의 목소리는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